정부가 전 국민에게 소비 쿠폰을 준다는데 소득에 따라 금액이 다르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얼마나 받게 될까요? 정부와 여당은 20조 원 규모의 2차 추가 경정 예산안을 준비하면서 전 국민에게 지역화폐 형태의 소비 쿠폰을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방식은 소득별 차등 지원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에겐 최대 50만 원, 차상위 계층이나 한부모 가정은 40만 원, 일반 국민은 25만 원, 소득 상위 10%는 10만 원에서 15만 원 수준입니다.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상위 10%를 제외한 나머지에게 추가 금액을 얻는 방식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당초 더불어민주당은 전 국민 동일 지급 방식을 주장했지만 재정 부담과 형평성 논란을 이유로 선별 지원 기조로 선회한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약계층과 소상공인을 우선 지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쿠폰은 지역사랑 상품권 형태로 지급돼 해당 지역에서 일정 기간만 사용 가능하며 정부는 지역화폐 발행 예산도 더 늘릴 계획입니다. 이번 쿠폰 지급 대상은 지난달 기준 주민등록 인구 약 5,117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단순 선심성 정책이 아니길 바랍니다.